단맛이라는 게 하나도 없다? 재료에 고유의 단맛이 있잖아. 하나도 안 나. 그 메뉴가 되게 이상하다. 한우, 배, 사과, 묽은죽이야. 오구 잘 먹어. 맛있지? 정한아. 미관상 좋지가 않구만.
아빠 나중에 막 손으로 잡으려고 하면 난리 나겠다.
맞아. 아, 할머니랑 아빠한테 잘 먹는 모습 보여줬어요. 갯벌 먹는 것 같아 진짜. 근데 아까 먹어봤는데 맛 그렇게 나쁘지 않던데? 여보 너 먹여볼래?
응. 흑임자 맛있을까?
맛있지? 고소하잖아. 사과 묽은죽 이러면은 사과 맛은 좀 나잖아. 사과의 그 단맛이 안 나. 사과 향이 분명히 나거든?
음.
근데 그 단맛이 되게 빠졌어. 그 메뉴가 되게 이상하다. 한우, 배, 사과 묽은죽이야.
쳐다봐. 저거 베개 묻어.
어구, 베개 묻어.
뭐 여기 와서 이게
뒤에서 얘기해요. 엄마 왜? 궁금하게. 뒤에 이제 아무도 없어, 정한아.
귀신인가?
뒤에 아무도 없어, 정한아. 엄마 아빠랑 할머니랑 다 여기 앞에 있어. 잘 먹지? 뒤에 아무도 없어, 여기 있는데.
귀신이 놀러 왔어, 정한아? 아, 세리머니인가 이거?
이렇게?
어.
<laughs> 루틴이야, 루틴?
이렇게 하면 더 잘 먹는 줄 알고. 이거 봐.
<laughs>
그런가 봐. 자기 반 동작인가 봐.
넘기려고 하는 건가 봐. 이거 봐. 이거 보는 줄 알았더니.
나도.
아, 이렇게 목 넘김 하는 거야.
<laughs> 침만 잘 삼켰으면 좋겠는데 이제.
그렇게 하면 잘 들어가는 줄 어떻게 알았어, 정한아?
막 계속 하잖아.
그렇게 하면 뭐 잘 들어가는 줄 어떻게 알았어? 응? 왜?
아, 요즘 분유보다 이 죽을 더 잘 먹는 것 같아. 한 7개월부터 늘리라고 하던데.
아, 예뻐.
다 먹었어, 정한이가 이거. 다 먹었어. 80g씩 먹어 지금.
정한이 맘마 먹을까? 맘마 먹자. 맛있어? 꿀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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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떡. <laughs> 맛있어? 야. 자, 여기 일로 와라. 이렇게 껴줄게.
다 먹었다.
다 먹었어?
응.
어제는 반 남겼다고 하셨는데.
너무 배부를 때 먹었나?
애기가
이거 냄새가 엄청 맛있어.
닭고기 모식이지?
무슨 새우 냄새도 나고.
맛있는 맘마 주셨어요, 아빠가? 맛있었죠? 아유, 맛있었어. 아유, 우리 애기 너무 귀여워.